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혁신가 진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팔 레벨 덱 구성입니다. 여기서 구 레벨을 가게 됐을 때 케이틀린을 빼고 제리를 넣고 바이를 추가해주시면 조합 완성입니다. 기본적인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빌드업은 요들나르 빌드업과 혁신가 이즈리얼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빌드업 이후에 사 다시 일에 칠 레벨을 찍고 세라핀, 진 한 마리씩만 찾아주세요. 그 이후 사 다시 오나 오 다시 일에 팔 레벨을 찍고 이성작을 해주시면서 제이스도 같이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열 중앙에 드래곤을 세워두시고 그 옆에 제이스와 신지드를 배치해주시면 됩니다. 제이스는 상대 진영 쪽 앞에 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딜러진들은 대각선으로 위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첫템은 대검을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진 핵심 아이템 순서는 거학, 라위, 인피가 가장 좋고 대체 아이템으로는 죽검, 정손 정도가 있습니다. 남은 에이디템과 에이피템은 제리한테 주시면 됩니다. 모든 방템은 제이스 주시면 됩니다. 이 덱을 하실 때 좋은 증강체도 알려드릴게요. 혁신가 심장이나 문장, 단결된 의지, 후방 지원, 영상 정도가 있습니다. 이제 자세한 건 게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토템은 비에프 대검을 들고 있는 이즈리얼을 가져왔습니다. 삼 골드랑 재조합기가 나왔습니다. 일 원짜리 전부 다 사줍니다. 파랑색 구슬에서 벨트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증강체 질리언까지 획득하니까 자가복구 골라주면서 혁신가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이즈리얼 페어까지 집힌 거 좋구요. 쓸모없는 것들 정리해주고 질리언까지 집어줍니다. 신지드가 나왔으니까 레벨업 해주면서 에코를 노려줍니다. 자, 이제는 혁신가 챔피언들이랑 왼쪽에 시너지만 살짝 맞춰주면서 빌드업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가복구를 쓰실 때에는 무조건 기계 로봇이 먼저 맞게 해줘야 됩니다. 먼저 일 점 사를 당한 다음에 죽고 나서 다음 탱커들이 맞을 때 자가복구로 다시 부활을 해야 됩니다. 자, 신지드, 카밀, 에코까지 전부 다 사줍니다. 신지드 대신에 에코를 올리면서 고물상까지 받아줍니다. 자, 정찰을 해주고 블리츠가 없는 걸 체크했죠. 이즈리얼을 가장 구석에다가 둡니다. 이 연승 좋습니다. 신지드가 붙었습니다. 이러면은 지금 우리 필드가 세니까 레벨업 하면서 신지드까지 올려주고 이긴다면 십 원 이자까지 받을 수 있죠. 확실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면 이거는 레벨업 해줄게요.
지금 삼 등도 레벨업을 했기 때문에 같이 해줍니다. 여기는 약하네요. 이긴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벨트랑 비에프 대검이 있기 때문에 지팡이를 먹고 모렐로를 바로 만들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가 아이템 두 개 스타트를 했기 때문에 돈이 많이 있죠. 좋습니다. 에코한테 모렐로는 만들어줄 거고 이대로 한 턴 더 가주면 되겠네요. 이십 원 이자 받아주면서 사 연승까지 좋아요. 이대로 한 턴 더 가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길만 한 것 같죠? 우리 기계 로봇이 죽으면서 다른 탱커들이 버텨줄 때 다시 부활하면서 다시 탱킹 해줍니다. 이 자가복구 증강체 때문에 못 이길 구도를 두 번 정도 이긴 것 같습니다. 삼십 원 이자 보면서 오 연승까지 너무 좋고요. 이즈리얼 이성까지 붙어줍니다. 여기서는 이제 에이디팀이 잘 나와주면서 이즈리얼한테 템을 주고 후반에 혁신가 진이라든지 이렐리아, 카직스 등의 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비르나 드레이븐 쪽도 볼 수 있고요. 템각을 보면서 가장 좋은 챔피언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장갑이 나왔습니다. 장갑 좋아요. 레벨업 해주면서 한 마리 올려야 되는데 퀸으로 도전자를 받아줄 수도 있고 블리츠 크랭크로 한 마리 땡겨올 수도 있습니다. 블리츠를 썼을 때의 장점은 딜러 한 마리를 땡겨올 수 있고 상대 앞라인 탱커 어그로를 한번 풀어줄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어디 두들겨 볼까?
자, 바이랑 진이 나왔습니다. 일단 블리츠 대신에 바이를 써줄게요. 바이는 시너지가 없더라도 단일 챔피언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카밀 대신 진으로 시계 태엽을 받아줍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진을 가는 게 좋겠죠. 아이템 각도 나오고 있고 운 좋게 한 마리만 더 찾는다면 니코의 도움까지 바로 써줄 수 있습니다. 카밀은 한 마리 팔아주면서 오십 원 이자 보고 칠 연승까지 이어가줍니다.
후려쳐줄.
자, 두 번째 증강체 무조건 혁신가 심장이죠. 좋습니다. 바로 오혁신가까지 해줍니다. 자, 이거는 레벨업까지 눌러주면서 저격수 받아줍니다. 칠 연승 이어가면서 삼십 원 이자까지 볼 수 있고 플랩 상점까지 볼 수 있죠. 렙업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레나 팔면서 삼십 원 이자 봐줍니다. 두 번째 초밥에서 아이템은 곡궁이나 장갑을 먹어오면 됩니다. 둘 다 남았으니까 일단은 조금 더 비싼 곡궁을 먹어줄게요. 이러면 라위를 먼저 만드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돈이 굉장히 많죠. 애쉬보다는 미스포춘을 올려줍니다. 앞라인에 치감을 묻힐 수 있죠. 자, 라위를 만들어서 일단은 우리 이즈리얼한테 줄게요. 상대는 드레이븐이 이성이네요. 근데 템이 없죠. 우리 앞라인만 버텨주면 이즈리얼 아이템이 인피 라위이기 때문에 드레이븐보다 딜을 더 잘해줄 것 같습니다. 구연승 좋아요. 자, 이렐리아, 이렐리아까지 모아줍니다. 레나타는 안 쓸 것 같기는 해요. 자, 마지막 라운드도 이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배치를 봐줍니다. 상대 탈론 삼성이 오른쪽에 있죠. 왼쪽으로 가는 척하고 다시 오른쪽으로 가줍니다. 상대도 배치를 바꿨네요. 좋습니다. 상대 탈론이 노템이기 때문에 이겨줍니다. 십 연승 해주면서 레나타 팔고 오십 원 이자까지 받아줍니다. 자, 이번 판 상성도 그렇고 진으로 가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빠르게 팔 레벨을 찍어주고 니코의 도움이 있으니까 빠르게 찾아주겠습니다. 진 제리,
빠른 발에 빠른 촉.
세라핀
이게 내 소망이다.
여기까지 해주겠습니다. 니코의 도움을 빠르게 써주고 사격의 위치가 좋은 위치이니까 사격기까지 받아줍니다. 아이템은 진한테 라위랑 거화까지 만들어주고 지팡이 하나는 재조합기 돌릴게요. 이러면은 그냥 주검을 바로 소모해주겠습니다. 자, 이제는 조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구 레벨 가면 됩니다. 자, 오리아나도 사줍니다. 이러면은 사식의 태엽 각도 나오죠. 일단은 사식의 태엽을 써줍니다.
내가 이기겠어.
그냥 브라움이랑 바이도 팔아줄게요. 이성이 나오는 게 아니면 사식의 태엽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코의 모렐로를 세리한테 옮겨주겠습니다. 아, 잘못 줬네요. 세라핀인데 얘는. 세라핀이 한 마리 나오면은 다시 팔아서 제리한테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 두 마리는 잡아줄게요. 바이 이성이 찍힌다면 사시계를 내리면서 탱커를 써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구도가 너무 안 좋았네요. 아쉽게도 연승은 깨집니다. 아이템은 갑옷을 먹어줍니다. 솔라리를 만들어도 됩니다. 지금 백 라인이 조금 부실하기 때문에. 다음 이즈리얼까지 나왔고요. 집어둡니다. 이러면 제이스만 나오면 칠혁신가가 가능합니다. 솔라리가 십오 초이기 때문에 상향 먹고 난 이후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솔라리 만들어주겠습니다. 일단은 신지드한테 줄게요. 이성이니까. 아, 여기 상대로는 이길만 합니다. 싸움 구도가 에코군까지 들어가 주면서 이겼죠. 이러면.
입니다. 자, 마지막 증강체는 후방 지원도 좋고 임시변통 방어구도 좋습니다. 보석연꽃도 괜찮지만 딜은 충분하니까 임시변통 방어구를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따가 칠혁신가 용가리를 쓸 거기 때문에 용가리에 방어력을 넣어준다고 생각하고 인변방으로 가겠습니다. 질리언 이성까지 붙여줍니다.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어, 기계곰 보여주나요? 펀치 펀치. 와, 기계곰 캐리 좋아요. 레벨업을 눌러주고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순방할 정도의 덱 파워이기 때문에 호랑이 골드 그리고 지팡이까지 나와줬습니다. 레벨업을 조금 눌러놓고 세리한테 구인수를 줄 수도 있고 인변방의 효율을 살리기 위해서 신지드한테 투솔라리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조금 우리 딜라인이 부실하니까 상대 암살자도 있고 이렐리아도 있어서 솔라리 두 개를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곡궁은 세라핀한테 주겠습니다. 우리 진이 이렐리아 잡아주면, 이렐리아는 잡았는데 좀 늦게 잡았네요. 어, 진이? 아, 우리 자가복구 기계 곰이 다시 되살아나면서 이겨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렐리아를 진이 쉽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구 레벨 바로 찍어주면서 올려줄게요.
서두를 것 없어.
제이스 좋아요. 이러면 칠혁신가 일단 확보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자리를 고밸류 챔피언이나 바이를 써주면 되겠죠. 일단은 세라핀 모렐로 옮겨줍니다. 위치를 봐주고 징크스를 한 턴 써줄게요. 생자가 의미가 있다면 바이를 써주겠습니다. 근데 요번에 너프를 먹고 나서 삼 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징크스를 한 턴 써줄게요. 징크스 궁이 너무 좋으니까 보내줍니다. 힐코도 쓸만합니다. 갈리오 쓰기에는 자리가 부족하고 바이나 징크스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코스트만 사줄게요. 바이가 이성이 붙었으니까. 힐코, 징크스.
내가 징크스다.
일단은 바이를 써주겠습니다. 그리고 곡궁 고물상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냅둘게요. 용가리 궁 한번 입니다. 자가복구 용가리는 조금 사기죠. 가끔 용가리가 궁을 못 쓰는 구도가 나오기도 하는데 자가복구가 있으면 죽으면서 궁을 써버리기 때문에 무조건 씁니다.
내가
그리고 징크스 이성이 붙는다면 진템을 옮겨주는 방법도 있겠네요. 대리템을 설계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전투가 금방 끝나니까 복원으로 가줄게요.
제이스 사주면서 계속해서 reroll 일 코 걸을게요. 이즈리얼 사주고 에코 붙여줍니다. 징크스는 그냥 안 쓰겠습니다. 이대로 그냥 조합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이번 판은 공가리 공 들어가고 진 삼 딜템이기 때문에 딜이 미쳤죠. 자, 이제는 남은 혁신가 챔피언들 이성작 해주면 됩니다. 금도 팔아줄게요. 제리 잠가줍니다. 제리 배치는 상대 박스 배치 반대편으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러면 제리 궁각이 좋죠. 여기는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 용가리 궁 들어가면서 진궁 들어갑니다. 자, 이겨줍니다. 좋아요.
무검이
제리 사주고 조금 더 돌리고 인피가 나왔습니다. 제리한테 인피 주면 될 것 같아요.
피할 수 없구려.
세라핀 붙여주고요. 제리까지 이성 붙여줍니다. 인피 넣어줍니다. 자석 제거기로 솔라리 두 개 빼주고 세라핀이 이성이 붙었으니까 세라핀한테 줍니다. 자, 진은 고정해두고 제리만 계속해서 대각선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자, 우리 용가리가 궁 한번 써주고 진이랑 제리가 딜을 해줍니다. 좋아요. 보내주고요. 우리가 지금 너무 세죠? 제이스까지 이성 붙어줍니다. 이거는 그냥 이대로 싸워주겠습니다. 어, 상대가 블리츠를 썼네요. 제리가 끌리긴 하지만 끌려도 이길 것 같아요. 진궁에 전부 다 정리가 됩니다. 이제 지금까지 혁신가 진덱이었습니다.
후려쳐줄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